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음력 7월에 나신 분들 띠와 상관없이 우리 7월생들의 인생 총운과 성격 유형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볼게요. 우리 7월에 나신 분들은 변화가 많고요. 굉장히 바쁘게 좀 이렇게 서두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서두르다 보면 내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시고요. 우리 7월생들 가정을 꾸렸다 그러시면 부부사랑도 금갈 수가 있어요. 금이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좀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매사에 좀 조심은 좀 하고 가셔야 돼요. 만약에 우리 7월생들한테 좋지 않은 흉살이 들어오게 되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. 그거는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또 이럴 때는 내가 좀 이렇게 마음을 좀 안정을 하고 수양을 하고 가셔야지, 그게 아니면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. 우리 초년에는 7월생들이 어떤 결과나 성취를 이렇게 누리지를 못하고, 그리고 또 내가 어떤 형제지간이든 부모가 됐든 덕이 없으세요. 그래서 본인이 많이 노력을 좀 하셔야 돼요. 그렇지만 노력을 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중년 말복에 가서는 좀 이렇게 성공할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우리 7월생들이 머리가 좀 좋은 사람들도 꽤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항상 착실하게 하시고, 또 어떨 때는 때로는 좀 이렇게 고집불통을 좀 부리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잘 나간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속을 들여다봤을 때는 굉장히 좀 이렇게 금전상으로 내가 좀 이렇게 시련이 따르고 고통을 겪게 될 수가 있으니까 인간관계를 좀 이렇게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내가 아닌 어떤 타인으로 인해서, 남으로 인해서 내가 좀 이렇게 손재나 실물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어떤 주색으로 인해서 내가 좀 이렇게 탕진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으니까 이 점만 명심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좋으세요. 그리고 또 우리 7월생들이 근본상 이렇게 봤을 때 근성이 좀 이렇게 놀기를 좋아해요. 그리고 좀 이렇게 색정을 좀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은 좀 이렇게 늘 내가 매사에 내 자신을 좀 이렇게 돌아보고 반성을 하고 사셔야지 어떤 불안과 본인의 근심이 좀 이렇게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스스로 우리 7월생들 어떻게 보면 스스로 좀 이렇게 실패수라든가 나에게 좋지 않는 일들이 좀 이렇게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꾀에 넘어가셨다가는 내가 굉장히 자손이나 재산으로 구설에 오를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 좀 굉장히 조심하고 명심하고 가셔야 됩니다.
그리고 우리 7월생들 친척이 있다면 친척은 친척대로 그리고 친구는 친구대로 많이 있다고 해도 항시 외로워요. 외롭고 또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것도 많아서 어떨 때는 일을 했을 때는 성공과 실패가 반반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실패할 때마다 친구는 떨어져 나가고 그리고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만 이렇게 남는 그런 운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매사에 좀 신중하게 일을 하시고 사람을 만나도 좀 진심을 다해서 상대를 대하시는 게 본인한테 도움이 되고 많이 남을 것 같아요. 우리 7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어떨 땐 보면 굉장히 또 유쾌할 수도 있고요. 사람들과 사귀는 것도 굉장히 잘하시고 또 그런 사교적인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는 능력도 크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우리 7월에 나신 분들 성격 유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첫 번째로 보자 그러면 우리 7월생들은 어떤 일에서 굉장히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굉장히 긍정적이고 남들이 봤을 때는 씩씩한 마인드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다른 사람이 봤을 때 굉장히 보면 볼수록 좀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강한 카리스마와 어떤 매력을 지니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그 대신에 어떤 일이라든가 조직에 있어서는 타인을 너무 신경을 쓰고 내가 너무 쓸데없는 것까지 좀 이렇게 배려하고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스스로가 좀 이렇게 피곤함을 자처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또 사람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쉽게 좀 이렇게 상처받고 이 상처받은 그런 안 좋은 감정들을 회복하는 시간이 좀 이렇게 오래 걸려요. 후를 털어버리는 쿨한 성격은 어떻게 보면은 아니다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또 호기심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을 막 이렇게 옆 사람들을 귀찮게 할 정도로 질문을 많이 해서 옆 사람들이 조금 어떨 때는 기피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어떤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가족을 또 굉장히 또 이렇게 중요시하고 가족에게 헌신하는 굉장히 좋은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기억력이 좋아서 가족이든 친지가 됐든 뭐 친구가 됐든 하다못해 그 사람의 생일이든 기념일이든 이런 거는 놓치지 않고 꼬박꼬박 챙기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어떨 때는 보면은 많이 좀 이렇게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오늘은 용궁불사 신녀가 띠와 상관없이 7월에 나신 분들의 인생 총운과 그리고 성격 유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우리 7월생들 보시고 또 그리고 내 주변에 7월생이 있다 그러시면 미리 알고 이렇게 좀 대처를 하시고 만남을 가지시면 도움이 좀 많이 되실 듯 합니다.